봅시다. 에베소서 3장 5절 6절. 이제 그의 거룩한 사도들과 선지자들에게 성령으로 나타내신 것 같이 다른 세대에서는 사람의 아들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됨이라. 아멘. 여기에서 보면은 함께가 나오죠. 함께, 함께, 함께. 예. 6절에 그렇죠. 그리스도 안에 함께, 첫 번째가 상속자. 그리스도 안에 함께, 두 번째 그리스도의 지체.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세 번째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된다. 그렇게 말합니다. 이 함께가 참 복되죠. 그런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되어지는 이것이 4절에 보면 그리스도의 비밀이라는 거죠. 그리스도의 비밀. 4절에 보면 어떻게 참여하는 자가 되느냐? 알기는 아는데, 근데 그 비밀을 깨달아야 돼. 깨달아야 된다. 깨달아야 된다. 어떻게 깨닫느냐? 공부를 많이 해서, 연구를 많이 해서, 그게 아니라, 예. 이 깨달음은요, 말씀의 진리에 순응할 때 일어나는 현상이에요. 그러면 말씀의 진리에 순응한다는 것은 순응할 때 순응한다 안 한다를 무엇으로 알아요? 예. 전기가 통하는 선과 안 통하는 선이 붙었는가 안 붙었는가는 전기가 통함으로 알죠. 예. 파이프에 수돗물이 흐르는가 안 흐르는가는 물이 흐르는가 안 흐르는가를 보면 알지요. 오늘 성도들이 성경을 지식으로 알고 어떤 뭐 설교를 듣는다고만 되는 거 아니야? 순종이라는 것은요, 영을 따르는 거예요. 영이 뭐예요? 영이 기록된 표시로 나타낸 것을 문자라고 하는 거예요. 영이 사람의 인격을 통해 나타나는 것을 선포한다는 거죠. 말씀을 선포, 설교는 원래 말씀을 선포하는 거죠. 그런데 말씀이 어려우니까 그걸 이해시킨다고 해서 그 사람 수준으로 요리를 해야 되는 거예요. 아기는 아기 수준으로 요리해야 그게 소화가 되는 거고, 장성한 자는 장성한 자의 분량으로 아주 해줘야 돼요. 예. 설교는 원래는 보편적이지만은 성경 공부는 좀 더 구체적으로 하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내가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자, 이제 그의 거룩한 사도들과 선지자들에게 무엇으로? 성령으로. 그런 거예요. 성령으로. 전기선은 전기가 통함으로 알 수 있고, 수도 파이프는 물이 나옴으로 알 수 있고, 그렇죠? 성도는 성령이 흘러야 돼. 그래서 여기 성령으로 하는 것은 성령 안에서 계시되어 있다, 그 말이죠. 영 안에서 나타내신. 예. 그래서 하나님의 영이 나를 통해서 교통할 때는 내 관념, 내 감정, 내 판단, 내 모든 것이 소멸되어야 돼요. 소멸될 때 일어나는 현상이 뭡니까? 진리 현상이죠. 진리 현상은 나에게 뭘 맨 먼저 가져다 줍니까? 십자가 회개를 가져다 줘. 아, 내가 고집을 피웠구나. 내가 잘난 체 했구나. 주님의 뜻보다 내 판단이 높았구나. 그것이, 그죠? 그거는 스스로 깨뜨려 줘야 돼요. 바울은 스스로 깨뜨릴 때 남아 자기를 쳐서 복종시켰다 그랬어요. 나는 저 사람을 가짱게 봤는데 주님은 나를 통해 높이기를 원하는구나. 뭐 이런 거 있거든요. 그런데 그거 안 하고 싶어요. 주님이 그렇게 해도요, 안 하고 싶어요. 부모가 10번 말해도 자녀가 고집 피우는 거와 똑같아요. 우리는 주님을 잘 섬긴다고 하지만 지 고집은 얼마나 센 줄 몰라요. 그래서 성령을 소멸시켜요.
영이라는 말은 우리가 거듭나서 하나님의 성령이 내주하고 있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성령이 내주하는 자들을 통해서 오늘 여기 보니까 거룩한 사도들, 거룩한 선지자들 그렇게 말해요. 사도의 인생이 거룩하다고 선지자의 인생이 거룩하다는 것보다도 거룩한 영이 있으므로, 예, 물론 하나님의 순리를 따를 때 거기 거룩한 길 가는 겁니다. 순리를 따를 때 성도들이 신앙생활이 거룩한 길 가는 거 아니요? 거룩한 길 가는 성도의 발자취를 성도라고 하는 거죠. 자, 선지자들은 사람입니다. 사도들과 선지자들은. 근데 사도들이나 선지자들에게는 하나님이 거할 수 있는 무엇이 있대요? 거듭남의 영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영과 사도들, 선지자들, 오늘 성도의 영이 한 몸을 이루고 있어요. 이 한 몸을 이루는 걸 지체라고 하는 거예요. 지체. 예. 교회는 영의 지체예요. 본질은요. 여러분의 육신이 더 중요한 게 아니라 영혼이 더 중요해요. 육신을 통해 지금 영혼을 뭐해요? 자라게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온전케 된 영혼, 그리스도와 왕노릇 할 영혼들은, 그죠? 더 높은 차원의 가치와 수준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그런 아이들은 사회적 인격으로서 권위와 주권을 가질 수 없잖아요. 근데 성숙한 사람은 사회적 인격으로서 권위와 주권, 법을 활용할 수 있는 거죠. 아이들은 생명으로서는 같은 위치지만은, 그렇죠? 주권과 권위에 있어서는 그 아이는 양육을 받아야 되고, 잘못하면 혼이 나야 되고, 훈련이 되고, 어른의 사회적 인격이 어른이 되도록까지 그는 자라야 되는 것과 같은 거예요. 똑같다. 그건 거짓말이죠. 생명의 가치는 똑같을지라도, 그러죠? 예. 그 생명이 갖추고 있는 역사나 인격이나 주권이나 그 모든 것은 그 차원에 따라 다 다른 거예요. 영적 세계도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땅의 사역이 무엇이냐? 바로 이 성경에 말하는 거, 사도들과 선지자들. 이게 뭡니까? 다른 말로 교회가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의 아들이 자신의 생명을 대속해서 우리를 이와 같이 세우고자 하는 거죠. 성도의 사역은 사도의 사역이고 선지자 사역이라고 지난 시간에 말했어요. 택함과 부르심을 입은 자들은 다 사도와 같대요. 예. 그래서 사도들이 뭐 했습니까? 성경에. 전도하고 교회 세우고 영혼 구원하고, 그죠? 선지자들은 뭐 했습니까? 구원에 더러운 백성들을 잘못된 길로 갈 때는 혼을 내더라도 그들이 양육하고 바르게 자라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의 길로 가게 하고, 그들이 또 성숙해서 뭐합니까? 그리스도의 제자의 사역. 그리스도의 제자의 사역이 뭐예요? 사도 사역과 선지자 사역 아닙니까? 그래서 양육으로서 자라게 하는 선지자로서 지도하고 이끄는 것을 교회 안에서는 장로라고 하고, 예. 그리고 믿지 않는 자들을 이끌고, 그렇죠. 이방 지역의 영혼들을 에게 하나님을 알게 하여, 그죠? 보내심을 받은 위치, 사도란 말은 보내심을 받은 자라는 뜻이거든요. 이들은 사도 사역을 하는 거예요. 이 우주 속에 타락한 인류를 위해서 최초의 보내심을 받은 사도 사역에 임명받은 자가 누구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 아닙니까? 예수님이 최초의 하늘로서부터 부르심을 받고, 그분은 12 제자를 또 사도로 세워서 보내심을, 하나님의 보내심은 예수님, 예수님이 또 그죠? 사도로 세우고 보낸 것은 12사도. 그 후로 많은 제자들이 양육을 받아 이와 같이 되는데, 그 핵심의 역할은 성령이 하고 계시는 거죠. 성령이. 주의 영과 거듭남으로 하나 된 그리스도인은, 아까 그랬죠?
상속자가 되고, 이건 천국이죠. 지체가 되고, 이건 교회지요. 예, 교회. 자, 다 성령으로 이루어지는 일들입니다. 예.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되고, 이게 뭡니까? 장차 올 생명 기업들이죠. 예. 우리는 이런 것을 놓치면 안 된다는 거죠. 우리가 이러한 계시를 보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뭐냐? 사도들과 선지자들에게 있었던 그 동일한 영, 성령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리스도와 교회에 관하여 사람들에게 말할 때 우리는 우리의 관념 때문에, 사상 때문에 성경을 소멸해버려요. 그래서 우리 사상을 말할 때 우리는 감정이나 내 의지, 내 판단으로부터 말해버려요. 여기 맞다, 저기 틀린다. 다 선악과예요. 선악과는 흑백 논리를 가지고 있어요. 예. 오늘 우리나라나 세계를 보면 거의 흑백 논리예요. 선악과 논리예요. 내가 누구가 좋다 그래 이러면 그죠? 그가 무슨 말을 해도 다 이해해요. 무슨 말을 해도 나는 거기야. 대가리가 깨져도 나는 그를 인정, 그를 지지한다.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이게 다 선악과예요. 사탄 논리예요. 베드로가 인간 논리를 드러냈을 때는 예수님이 사탄아 그랬어요. 그렇잖아요. 베드로가 열심을 냈는데 자꾸 인본주의가 드러나는 거예요. 내가 주를 위해서 목숨을 걸고 막 이렇게 하죠. 다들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주를 절대 안 버리겠다 이래야죠. 그럼 되게 믿음이 좋은 것 같죠? 그 사탄이에요. 뭔가 드러내가지고 자기 신앙이 나타내고 이것도 다 사탄 짓 하고 있는 게 사실은요. 그게 외적으로 드러낸 사람이 있고, 드러내지 않고 행하는 자가 있어요. 나는 주를 위해서 이렇게 안 해주면 주를 팔아먹는 자도 있잖아요.
막 드러냈지만, 그죠? 예? 회개하는 자가 있잖아요. 어차피 우리는요, 드러내든 안 드러내든, 그죠? 사탄 처리는 해야 돼요. 베드로 속에 있는 속성, 가룟 유다의 속에 있는 속성이 여러분과 내게 다 있다는 걸 가르치는 게 성경이에요. 아따, 가룟 유다 나쁜 놈이다. 아니야, 우리 속에 다 있는 거예요. 예, 12 제자를 통해 12 지체의 속성을 가르치는 거예요. 우리 구조가요, 5장 6부면 11지체가 되죠? 근데 영의 지체 하나 빠져 있어요. 그걸 합해야 12지체가 되는 거예요. 예. 사람이 사는 이 땅과, 그죠? 사람을 가진 육체는, 상호 조화가 되는 거야. 우리 5장 6부 맞죠? 땅도 5대양 6대주로 구성되어 있어요. 근데 영이 다스리지 못함으로 천국이 아직 안 되는 거예요. 그럼 영의 다스림이, 예, 우리가 거듭나서 영이 회복돼야 돼요. 그래, 영의 사람이 다스리는 정치, 경제, 문화, 예술, 교육이 되어야 하늘의 뜻이 땅에 이루어져야 되는 거예요. 예. 그가 뭐 종교인이고 기독교이고 뭐해도 영으로 행하지 않는 모든 것은, 그죠? 선악과 사탄의 사상이에요. 정치, 경제가 다 그런 거예요. 그게 하나님 나라와 의를 행할 줄 압니까? 전혀 아니에요. 자기 편 아닌 사람을 죽이고 배척하고 그러잖아요. 그런 사람이 종교를 안 가지고 있는 건 아니잖아요. 우리가 무엇을 알아야 되느냐? 신앙생활의 원칙은 감정은 감정을 만지고 생각은 생각을 만지고 의지는 의지를 만집니다. 예. 왜? 그러니까 감정이 영이라고 하면 안 되고 생각이 영이라고 하면 안 되고 내 행동이나 판단이 영이라고 하면 안 돼요. 오직 영만이 영을 만질 수가 있어요. 나머지는 다 도구예요. 감정도 도구고 의지도 생각도 다 도구예요. 영의 도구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근데 영이 머리가 되지 않아요. 타락한 후에 어둠의 영에 잡힌 인생은 자기의 판단과 관점이 항상 머리가 되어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래놓고 그걸 주장하는 걸 고집이라고 하는 거죠. 그 고집이요, 그릇됐다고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다 자기가 옳다고 여기니까 고집 피우는 거 아니에요.
만일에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요, 내가 감정으로부터 말한다거나 내 생각으로부터 말한다거나 내 그저 행동이나 의지를 통해서 말한다면 절대 영을 만지지 못합니다. 영을 체험하기 위해서 그게 깨어지는 과정이 필요한 거예요. 어떤 사람은 수십 년 깨어지고 난 뒤에 아이고 하고, 그죠? 생각을 바꾸고 사상을 바꾸고 행동을 바꾸고 많은 인생의 과정이 십자가 처리해 나가는 거예요. 바울의 진리는요, 이걸 우리가 단번에 처리해 나간다면은, 그죠? 아마 에녹처럼 될 거예요. 예. 몰라서 무지 때문에 못하는 사람이 있지만은, 그죠? 평생을 신앙생활 하면서 깨어져 나가는 사람이 있어요. 오래 걸리는 사람도 있어요. 주님이 그랬어요. 진리를 알면 자유가 빠르는 거야. 생명의 자유. 오늘 우리의 자유는 무슨 자유입니까? 자기 욕망을 즐기는 자유, 타락된 자유지요. 그리고 인격, 언론, 뭐 자유, 이렇게 자기 욕망대로 하는 거예요. 그것이 천국 생활인 줄 하는 거예요. 아편 자유예요. 그 즐기다가 다 죽게 돼 있어요. 하나님의 창조의 원리까지도 파괴시키잖아. 예를 들어서 뭐 젠더, 종성연애 이런 것들이, 그죠? 요새 보니까 뭐요? 예. 여자가 남성 노릇 한다고 그 가슴 압박, 그러니까 그거 해가지고 유방 폭 들어가게 해서 남자 행상해가지고 막, 뭐 그런 거 하고 막 별짓 다 하다 보니까 거기 나라의 지도자들이, 그 짓 하고, 서울시장이 여자 브라자 차고 나오고, 기본 창조의 기초 원리도 어기고 있죠. 보세요. 이런 것이 다 뭐예요? 악한 영의 역사예요. 악한 영이 뭐 사탄처럼 이렇게 나타난 줄 아세요? 성경이 뭐라 합니까? 가장 선한 광명한 천사로 나온다 그랬잖아. 그래서 택한 자의 영혼마저 다 뭐 한다고? 홀린다고. 택한 자마저 다 홀린다고.
사도들과 선지자들이 받은 계시는요, 부차적인 문제가 아니라 본질적인 문제를 말하는 거죠. 우리 성경은요, 우리는 본질을 놓치고 부차적인 것이 본질인 양 가지고 신앙생활 하는 것. 이게 하나님의 진노를 가져오게 만드는 거예요. 이게 어둠의 영이 역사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게 교회 책임 얼마나 큽니까, 사실은. 교회 책임이라 보니까 이제 목사 책임이라 그러더라고요. 말 안 듣는 그 본인의 책임은 없나? 자녀가 세상에 물들어가고 부모 말 안 들으면 그게 다 부모 책임이냐? 세상에 물들어 있는 자녀 자신 책임이 있대잖아. 성경이 20세 이상이 되면 부모 책임 없죠? 자기 책임은 자기 져야 되는 거예요. 율법에 해당되는 자가 되고, 율법에 해당은 만 13세부터 성경에 보면은 들어가는 거예요. 만 12세부터 되는 거죠. 예수님이 맨 처음 절기를 지키러 간 나이가 몇 살? 그때 성인 시가로 올라가죠. 그죠? 예. 그건 율법을 거치면 자기 책임을 져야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와 이 모든 계시는요, 그리스도와 그의 몸인 교회에 관한 계시입니다. 성경의 계시가. 이 땅에 그리스도는 자기 몸을 세우고 자기 왕국을 세우고 자기 나라를 가져오고, 그죠? 하늘에서 이루은 그 나라를 땅에 누굴 통해? 사도와 선지자를 통해서. 그래서 지난번에 그랬죠. 사도와 선지자가 누구라고요? 구속받은 모든 자들이 사도와 선지자라 그랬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랬습니다. 8절에 나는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성도 중에 자기는 가장 작대요. 왜 작은 줄 아세요? 자기는 살인자야. 복음을 방해한 자야. 무슨 말인 거 아시죠? 하나님을, 주님을 대적한 자야. 지극히 작은 나도 사도 일한다. 측량할 수 없는 은혜. 그런데 그렇죠? 그렇지 않는 당신들은 나보다 더 큰 사도와 선지자 일을 할 수 있다. 이걸 지금 말하는 거예요. 이걸 말하는 거야. 사도는 바울은 위대했고 선지자들은 위대하고 장로들은 위대하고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이 성경이 말하는 거는. 처음 믿는 성도일지라도 사도 바울은 나보다 훨씬 큰 자다. 나는 너희들은 그리스도를 몰랐고 그리스도를 방해하고 대적하지 않았지만은 나는 말씀도 알고 다 알면서, 그죠? 예? 그리스도인을 잡아 죽이고 감옥에 갇히고 마귀 앞잡이가 되어서 그게 하나님 일이라고 했던 자, 이 큰 범죄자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다.
그런데도 이 사도 일하고 있는데, 나 같은 자에게도 생명의 면류관을 준다고 했는데, 그렇죠? 당신들에게 왜 안 주겠느냐? 이 사명 감당해 달라는 거예요. 이게 지금 에베소서 3장에서 말하는 거예요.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하늘의 뜻을 땅에 이루기 위해서 사도와 선지자의 사명 잘 감당해 나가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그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라. 그러면 내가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해 주시리라. 할렐루야. 예, 오늘도 말씀 붙들고 생활하는 여러분에게 주의 영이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주여 삼창하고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하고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부족한 우리처럼 사랑해 주시고 생명의 기업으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오, 할렐루야, 할렐루야.